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가 카이스트 재학생들을 위한 취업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스트는 고급 과학기술 인재의 양성과 국가적 중장기 연구개발 및 국가과학기술의 첨단화를 위하여 설립된 이공계 대학기관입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는 카이스트 졸업생들도 지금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똑똑한 카이스트 출신 졸업생과 선배들은 이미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을 받고 외국계 취업에 성공하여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넘버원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가 직무 설정부터 이력서 작성법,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까지 성공적인 취업 합격의 지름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카이스트 선배들이 왜 그토록 레쥬메이크를 추천하는지 취업 체크리스트를 통해 알아봅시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질문 리스트를 통해 yes인지 no인지 생각해보세요. 나는 국내 기업과 외국계 기업의 차이점을 알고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당장 제출할 수 있는 국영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경력기술서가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압박 면접이나 유도 질문에 당황하지 않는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수시 채용과 공채의 차이점을 정확히 알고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이력서에 성과 관련 수치적인 내용이 세 가지 이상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자, 이제 체크리스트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No가 한 개에서 두 개라면 커리어 목표에 맞춰 전략적인 취업 준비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No가 세 개에서 다섯 개라면 여러분은 망설일 필요 없이 레쥬메이크 전문 컨설턴트로부터 취업 상담이 매우 시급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불필요한 스펙 쌓는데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경력이 없어도 토익 점수가 없어도 관련 자격증이 없어도 취업 합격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는 레쥬메이크 일 대일 맞춤 컨설팅을 통해 평균 한 달이면 취업 성공, 최단기 칠 일 만에도 취업할 수 있습니다. 레쥬메이크는 취업정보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카이스트 학생이라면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레쥬메이크와 함께 취업 준비를 시작하세요.